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코토부키야에서 나온 Artfx 플러스 10분의 1 스케일의 배드슈, 배트맨 대 슈퍼맨이죠. 둘의 전투 장면을 묘사한 피규어입니다. 네, 보시면 지금 박스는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이제 제가 돌아다니다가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. 개당 25,000원 정도? 그래서 도합 50,000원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구입을 안 할 수 없었겠죠. 제가 가뜩이나 또 제가 디씨 comics 엄청 좋아하는데요. 네, 슈퍼맨 박스 같은 경우에는 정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슈퍼맨이 좀 더 부각되어 있고 상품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빛이 반사돼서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. 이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아래는 배트맨. 네, 역시나 배트맨이 부각되어 있습니다. 둘이 펀치를 처음으로 주고받는 장면을 묘사하고자 함입니다. 네. 우휴, 제 얼굴 나올 뻔했어요. <laughs> 네, 아래 박스는 배트맨, 네, 옆 모습이고요. 이런 식으로 패키징의 옆부분에는 캐릭터가 흑백으로 묘사가 되어 있고요. 박스 뒷면에는 이렇게 제품의 그 정면 모습이 사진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바닥 스탠드까지 주어져 있어서 두 개를 같이 결합해 놓으면 아주 예쁜 모습이 될 것 같아요. 네, 배트맨 박스도 밑에 보시면 이렇습니다. 네, 박스 모양은 이렇고요. 그럼 제가 개봉 후에 이 두 제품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징이고요. 네, 배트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겉 박스를 열게 되면요, 내부 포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보니까 배트맨 당장이라도 튀어나올 것만 같네요. 네, 개봉한 배트맨의 모습입니다. 배트맨이 지금 슈퍼맨을 상대할 수 있게 갑옷을 입고 있는 버전인데요. 아머 배트맨 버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테일이 무척 잘 구현이 되어 있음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보시면 저도 포장을 열고 나니까 더욱더 만족스러운, 제가 구매를 잘 하지 않았나, 많은 고민 끝에 구매했는데요. 부피가 커가지고 들고 갈 수 있을까 싶어서, 하지만 역시 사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드는 피규어입니다. 보시면은 지금 전체 느낌은 PVC 느낌이고요. 이게 지금 어깨가 잘 빠져요. 처음에 열었을 때 저도 이게 빠졌는데 낄 수 있게 되어 있긴 합니다만, 혹시라도 좀 문제가 된다면 저는 이 부분에 이제 본드칠 같은 걸 해서 부착을 해야겠죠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홈이 있어요. 그러니까 부셔진 건 아니고 빠진 거.
보입니다. 네, 한번 일단 이렇게 놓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디테일은 아머의 상처들하고 표정이 이런 형식으로 지금 구현이 되어 있고요. 쭉 보시면 지금 벨트 부분은 벨트 형태로 지금 구현이 되어 있어요. 네. 손 같은 경우도 보시면 팔도 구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. 포즈가 뭐 흡사 드래곤볼 반다이에서 나온 드래곤볼 피규어의 느낌처럼 좀 뭔가 바로 전투를 할 것만 같은, 물론 전투 씬을 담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예를 든다면 드래곤볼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틱 쇼케이스가 그 드래곤볼의 명장면을 구현을 해주고 있는데 뭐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스탠드는 이런 느낌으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스탠드 자체도 꽤나 멋이 있다. 이 좋은 제품, 이 예쁜 제품을 일단 22,000원에, 25,000원에 구매를 했다. 네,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네요. 네, 그러면 다음으로 슈퍼맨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슈퍼맨의 박스를 열고 나면요, 박스 안에는 이런 형태로 포장이 한 번 더 되어 있습니다. 슈퍼맨 역시 배트맨처럼 당장이라도 점프해서 뛰쳐나올 것만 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또 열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슈퍼맨 피규어의 모습입니다. 보시면 얼굴 묘사가 잘 되어 있고요. 네, 머리 느낌까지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 네, 펀치를 쥐고 있는 모습, 그리고 네, 가슴팍에 S자 문양, 네, 몸매, 그리고 공중에 떠 있는 모습이 잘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. 보시면 밑에 그 고정하는 파츠가 하나가 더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번째 파츠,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파츠를 결속을 하게 되면 슈퍼맨 혼자 있을 때 좀 더 좋은 각도로 좀 더 뒤로 젖혀지거든요. 그래서 슈퍼맨이 뒤로 젖혀져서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포즈를 취하게 되어 있고요. 지금 이건 두 번째 다른 파츠가 지금 깨져 있는 건데, 이 파츠는 기울기가 좀 더 앞으로 되어 있어서 그 배트맨과 서로 맞대응을 하고 있는 장면을 묘사할 수 있는 각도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망토는 뭐 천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. 똑같은 PVC 재질로 돼서 지금 날아가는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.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둘이 붙어 있을 때 어떤 모습이 구현이 되어 있을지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배트맨 피규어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트맨! 네, 여기 있고요. 배트맨 지금 여기 나타났습니다. 지금 사진에 보니까 팔이 이렇게 엉키면 딱 구현이 잘 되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요, 밑에 standee도 이렇게 맞아 떨어집니다. standee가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두 개를 함께 같이 이렇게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트맨과 슈퍼맨의 전투 장면이 이렇게 멋지게 구현이 됩니다.
네, 디씨 코믹스의 팬, 혹시 뭐 배트맨의 팬이든 슈퍼맨의 팬이든 아니면 영화, 네, 영화는 계속 재미가 없으나 영화 팬이시거나 아니면 디씨 코믹스의 드라마의 팬이시면, 그리고 저스티스 리그 이제 부활해야죠. 그쵸? 꼭 부활했으면 좋겠고요. 원더우먼 꼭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그 전에 이런 좋은 예쁜 피규어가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코토부키야 피규어가 참 좋은데요. 이유는 이제 디씨 코믹스의 그 캐릭터들을 많이 만들어줘서 참 감사합니다. 아, 네. 코토부키야 감사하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코토부키야 감사하다.